이 스트레스는 생체 에너지의 통로인 기의 원활한 운행을 방해해서 이 소화기관이나 소화가 관련된 이 경혈이 막히게 되고요. 어, 그래서 소화불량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. 그 외에도 약물을 너무 많이 먹는다거나 또 위장 운동 기능과 소화 흡수력이 감소해서 발생하는 경우도 흔합니다. 약물에 너무 의존을 하다 보면 원래 제 기능을 잃게 되기 때문이죠. 이 신경성 위장병 가진 사람들이 느끼는 공통적인 증상은요, 대개 소화가 안 된다는 거죠. 또 속이 메스꺼리다는 얘기도 하고요. 입맛이 없고 또 배가 아프기도 하고 식사 후에 트림이 심하게 납니다. 또 가슴이 뻐근하거나 결리고요. 음식물 삼킬 때 목에 뭔가 걸린 것 같이 답답하고 또 배가 차갑고 변비나 설사가 자주 생기고요. 신경이 예민해지고 불안하고 초조하면서 잠을 깊이 자지 못한다는 증상을 호소하기도 합니다.